그리고 저번 룰렛 이벤트로 사과를 너무 많이 써버려가지고 요즘 사과 쓰면 너무 피말립니다. 아무튼 부계정이 사과가 지금 100개도 안 남아가지고 너무 힘드니까 부계정 해야지. 폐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비빌 수 있으려나? 히미코 역상성인 거 알고 데려온 거 맞아요. 어느 정도까지 비빌 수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일단 데려온 거거든요. 역상성인 거 알고 데려왔습니다. 노부카츠를 죽여야 되는데 버스터가 나오긴 했지만 지금 당장은 쓸모가 없죠.
当 たるも卑弥呼、当たらぬも卑弥
오케이, 이거는 노부카츠 한 방에 보낼 수 있나?
おいしい。
さて、カウン ティングオーバー。
주고 공뻥 주고 법뻥 주고.
最高のカードを君に。
이걸 미리 그냥 크뻥을 써줄까? 아니, 안 써 죽겠지? 안 써 죽을 거야. 맞아, 안 써 죽을.
熱を帯びなさい。マルミアドワーズ。
그리고 보,
ハーグね。
ご要望とは。
버, 버.
精神かたどるクオ
제발 one kill 나라. 제발 one kill 나.
悪いね。
노부카츠 죽으면 노프 보고 쓴다고? 아, 맞네. 차지 주지. 딜 계산한 거 봤습니까? 딜 계산한 거? 보고 쓸까봐 딜 계산한 겁니다. 자, 이제 무적을 써주는 거지, 그치? 이제 무적을 써주고
さて、カウンティングオーバー。
요것만 주자, 요것만.
早掛け ですよ、カルウェナ。
요것만 주고. 아니, 아치뻥도 하나 줘, 그냥.
早掛けですよ、カルウェナ。
그리고 보, 아, 아.
楽園の端に ようこそ。
下がっているように。
아, 아, 아. 왜 안 눌려? 안 눌려.
チロ
ガーデン・オブ・アバロン。
이러면 무조건 통을 안 주잖아, 얘가. 오케이, 바로 차고. 죽어, 노부까지 죽어!
姉上の杯。
죽어!
姉上の杯。
그래, 그래. 막 차지해주고, 뭐 방어 관통해주고, 오케이.
我が行くは神仏衆生が無人のカバネ。波旬返上三千大戦
좋아, 좋아. 좋아, 좋아.
姉上。姉上。
아니, 얘 사라지는 거 너무 볼품없이 사라지지 않아? 먼지가 돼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그냥 쪼르륵 사라지는 게 너무 별로야. 아, 노뿌, 그게 너가 마지막으로 때리는 공격일 거야. 여러분, 이게 바로 오버차지 5단계 케밥의 보고입니다.
最果ての島。
무적만 까면 돼, 이제. 너가 아무리 공격이 세도 넌 어차피 우리를 잡을 수 없어.
三千大戦天
잠깐만, 얘 생각해보니까 방어 강화 해제 있지 않냐, 신성?
私が何をしたと言うんだい。
아, 그래도 안 사라지네. 메시지라고 하는 것 같아, 맨날 들을 때마다. 아이고, 이거는 뭐 케밥이랑 <laughs> 멀린 보구 돌리라고 나왔네. 요건 아예 command가.
オーケー。
下がっ誇りにかけて。
그래, 미리 장전해두고.
切り込む。
そこです。やっ。
よいぞよいぞ。メッセージ。打ち払え。魔王
야, 진짜 딜 하나도 안 드는 거 너무 좋다 진짜. 거기다가 잠깐만, 너 3회 남았고, 3회 남았고 절대 죽을 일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크리가 뜰까? 아, 크리가 뜰까?
ホーグね。いいわ、任せて。
크리가 뜰까? 과연 버스터 펀치.
クオンの鏡。
버스터 펀치 과연?
どりゃ。
이게 82,000. 아유, 35,000. 아, 그래도 딜 박을만해. 이 정도면 딜 완전 박을만하네. 아, 이 정도면 킹만하지? 얘, 너가 아무리 때려봤자 잡을 수가 없단다. 여기서 다시 캐밥 보고 끝났죠? 캐밥 보고 끝났으면 뭐다? 다시
楽園の
黄
리필해준다.
端にようこそ。
昏の時再び。
ガーデン・オブ・アバロン。
ラウンド・オブ・アバロン。
약체 해제까지 시키니까 저걸로 죽을 일도 없어. 그리고 이제 버프 돌아왔죠?
火の符の響
버프 돌아왔고 버스터 펀치 한번 다시 쓸 수 있으니까 여기서 그래서 법봉 주고
最高のカードを君に。
NP를 아끼니까 요거 쓰자.
早 がけです。軽ように。
보, 아, 버.
火と 土よ。任せて。
자, 버스터 펀치 갑니다. 뚝배기 갑니다.
精神かたどるクオンの鏡。
와, 15만!
下の天
와, 역상성 같아 15만 역시. 아, 딜 박을만해. 아, 너무 좋아. 역시 이게 버스터 펀치지. 멀린 법봉 제발 3턴으로 늘려주세요. 멀린 법봉 잘못 말했네요. 멀린 버스터 그 크리티컬 버프.
楽園の端。
크뻥 3턴으로 늘려줘.
どりゃ。
너 브레이크 뭐 깎이면 뭐 크뻥 늘어난 다음에 근데 뭐 어떡하냐. 크뻥 늘어났자 우리 뭐 맞을 일이 없는데.
この我界ごと飲み干してくれよ。
<gasps> 야, 여러분들 82개 보입니까 스타?
波順返上。完全大戦天
이렇게 많이 때려주면 다음 턴에 또 보그를 써야 되잖아. 아, 정말. 그러면 다시 리필.
ありえざる様子。
뭐 있냐? 뭐 스킬 안 쓴 거 없지?
ホーグね。黄昏の時よ再び。
가자.
鏡か。任せて。精神救援。
자, 오버차지 또 올려줍니다. 자, 다시 오버차지 5단계 배속장방어 또 들어왔습니다.
君か。
아, 15만밖에 안 떴어. 아, 너무 약하다. 아, 역상성이라서 15만밖에 안 떴다. 아, 내가 지겠다 이거. 아, 어떡하냐. 마왕노쿠가 이기겠네. 아, 씨, 너무 세가지고. 아이, 지겠네, 지겠어.
おや、
圧倒します。い いわね。
뚝배기 부숴. 몇 뜨냐, 몇 뜨냐.
どりゃ。
11만 5천? 11만 5천 뭐 괜찮지.
メッセイ目障り。
아, 이렇게 많이 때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많이 때리면 보고가 또 차는데. <laughs> 그냥 아, 가자. 더 때려주자.
楽園の端にようこそ。
얘가 어차피 약하긴 하더라도 딜이 제일 잘 나오니까.
ダダダダ
아, 확실히 아츠는 약하다. 그래, 아츠는 약한 게 맞다. 아츠는 딜이 약하다.
メッセイ
대속정방어 벌써 끝났어. 그러면 요번 턴은 그러면 간단하게 무적으로 버틸까? 아이, 대속정방어 있으니까 대속정으로 버텨? 아이, 무적으로 한번 버텨.
さ て、カウン ティン グオーバー。
아이, 무적으로 한번 버텨. 아이, 멀리 뭐, 무적 안 쓰면 조금 섭섭하잖아. 무적으로 버텨.
ホーグンチロいいわね。
자, 다시 한번 보버버 갑니다.
どりゃ。
자, 펀치. 아이, 너무 약하대.
必殺キリコ
아이, 너무 약해서 브레이크밖에 못 갔잖아. 아이, 역상성이라서 뭐 잡을 수가 없네. 아, 어떡해. 얘 화상 걸어버렸어. 화상. 화상 때문에 우리 서번트를 다 죽으면 어떡하지? 아, 어쩔 수 없이 캐밥 복으로 이 화상을 날려버려야겠잖아.
早がけです。
아, 어쩔 수 없네.
最 悪の
아, 화상만 안 걸었으면 조금 이따 썼을 텐데. 아, 버스터 딜러인데 MP 부족이 일어나지 않는 게 신기하다고요. 말씀드렸듯이 영상에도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히미코는 버스터 보고인데 약간 아츠팟을 쓰는 느낌 있죠. 암츠.
星の内海。
야, 이거 오버차지 5단계 황금색 영롱한 거 봐라. 야, 스타가 매턴 25개씩 또 들어와. 아이, 지금 쓰는 게 아니었나? 아이, 괜히 스타 낭비네 이러면.
これだけか。
와, 스타가 82개야. <laughs> 야, 보고를 때 써가지고. 야, 캐밥 죽는 거 아니야, 캐밥? 캐밥 어떡해, 지금 위험해. 핀치야, 핀치.
運命をかけた戦いであれば
핀치야, 핀치. 야, 이거 위험하다, 위험해.
ホーグね。終末。
이상하다. 분명히 방금 턴에 멀린 보고 쓰지 않았나?
鏡鏡。
기분 탓인가?
楽 園の端によ うこそ。
왠지 멀린이 보고를 썼던 것 같은데.
妖精の王よ。ラウンド・オブ・アバロン。
야, 이제 우리한테 딜 넣을 수 있는 게 저 화상 정도밖에 없는데 화상도 해제시켜버렸네. 별이 99개야. <laughs> 별이 99개야. Wow. Wow, wow. 버스터 펀치 한번 또 가야지.
最高のカードを。
버스터 펀치, 버스터 펀치.
リラックス、リラックス。
うん、うん。おいしい。
아! 보구를 못 쓰네. 아, 아쉬워라. 아, 아쉬운데. 아, 아니 됐어. 아, 잠깐만. 공명을 잠깐 갖다 놔? 아, 됐어 됐어. 공명 됐어. 그냥 이대로 가자. 뭐 버스터 펀치 못 쓰면 어때?
任せて。圧倒します。いいわね。
보버버 못 쓰면 어때? 아, 14만밖에 안 뜨네. 아, 14만밖에 안 떠. 아, 20만밖에 안 떠. 아씨. 아, 공명 데려올 걸 그랬나봐. 아, 너무 약해.
無知。
잠깐만. 공명을 데려오면 혹시 게임이 끝났을까?
시간을 되돌리는 힘.
아, 역상성 47만 어떻게 깎지? 너무 어떻게 깎을지 답이 안 나온다. 그럴 땐 이제, 아, 야, 공명 <laughs> 스타를 더 갖고 오면 어떡해. 스타가 필요가 없는데.
うん。では、
이렇게 해서 마지막 공뻥까지 주고 뚝배기를 부숴봅시다. 약간 마지막은 그 해외 유튜버들이 하는 것처럼 1배속으로 하겠습니다. 1배속.
人、いいわね。チロ。
한번 풀버전으로 봅시다.
終点と宵闇を映す水面よ。この身に凶行を示したまえ。全身かたどる久遠の鏡。
가나요? 뚝배기 부수나요?
どりゃ
아, 29만!
らえ。
아, 37만!
明日の天気は。
<laughs> 아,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역상성으로 70만 뚝배기 부쉈어요. 평타로.
最 上に近い勝利だけに、戦う前に勝つくらいでなければな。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재밌네. 아, 역시 이래야 페고지. 대인보고였네. 대인보고였네, 히미코가. 형 왜 갑자기 게임 잘해? 게임을 못해도 쓰기 쉬운 게 바로 히미코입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뭐 히미코에 대해서 잠깐 뭐 보여드렸네요. 그래서 나 이제 부계정도 이벤트 자체적으로 종료하자. 이제 자체적으로 종료해. 더 이상 뭐 재료 교환하지 말고.